일 등, 이 등, 삼 등. 오늘의 초콜릿은 아루호도 삼 종류입니다. 아루포도는 한국에서도 이미 유명한 제품이고 일단 마트에 갔을 때는 어, 이 세 종류 정도만 있었어요. 그래서 이 세 개를 구매했습니다. 제가 예전에 먹었을 때는 아루포도가 이외에도 종류가 조금 더 많았거든요. 뭐 녹차 이런 것도 있고 그 밀크티인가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마트마다 그리고 계절마다 제품이 다양하기 때문에 딸기 맛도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어쨌든 여행 가셔서 보이시면 구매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밀크 초콜릿 맛, 쇼콜라 사브레, 바닐라 화이트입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밀크 초콜릿 맛입니다. 가장 무난하고 오리지널이죠. 모양은 네, 그 한국의 빈츠 과자 네모 버전이죠. 그렇게 생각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 아르포도는 부르본이라는 회사의 제품인데 여기서도 과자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음, 보시면 음, 특별할 건 없지만 그래도 카카오 닙스 당연히 들어있고 대신 여기 쇼트닝이 들어있습니다. 네, 이 쇼트닝은 과자 부분을 바삭바삭하게 만들어주기 위해 사용한 것 같아요. 버터도 좋지만 쇼트닝이 식감은 더 바삭바삭해요. 그래서 쇼트닝이 들어간 것 같고 코코아 버터도 들어있고 코무기 후스마, 이, 이게 조금 특이하네요. 코무기 후스마. 후스마 이게 뭐, 아, 그 뭐지? 밀껍질인가 이게? 어쨌든 왜 재료 보면은 뭐 유화제, 팽창제, 향료, 산화방지제 뭐 이런 게 들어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제품은 아니고, 그리고 이게 제조사가 이거 신경 쓰시는 분들 계시니까 말하는데 니가타입니다. 맞나? 신경 쓰실까봐 알려드렸습니다. 음, 유명한 제품이니까 그럼 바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짜란! 음, 일본이 포장이 너무 잘 돼 있어요. 네. 겉에가 파란색이라서 안에도 이렇게 파란 포장지인 것 같고요. 아, 이 양쪽으로 찍게 돼 있고요. 하나, 둘, 짜란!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이게 너무 많이 녹아버렸네요. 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어쨌든 몇 개가 들어있냐? 총 열두 개가 들어있고요. 앞에 배 모양의 그림이 그려져 있고 이렇게 보시, 어휴, 이렇게 뒤에 과자가 붙어 있습니다. 과자가 그냥 과자가 아니라 여기 이 점점점이 있는데 이게 후스마인 것 같네요. 네. 일단 너무 녹으니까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음, 오랜만에 먹어도 맛있네요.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사람들이 뭐 한국에 있는 빈츠의 상위 버전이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맞아요. 빈츠는 밀크보단 조금 더 진한 다크 맛이고 약간 뻑뻑한 느낌이 나는데 얘는 초콜릿이 훨씬 부드럽고 밀크 초콜릿에 가깝습니다. 밀크 초콜릿이니까요. 그리고 과자가 진짜 바삭바삭해요. 과자만 먹어도 맛있는 과자. 그리고 고소한 맛도 나고 이 후스마가 들어가서 그런지 이 식감이 약간 걸리는 느낌이 있는데 저는 이런 거칠거칠한 맛 좋아합니다. 네.
초코 부분만 먹었는데 부드럽고 진한 밀크 맛이고 단맛은 조금 강합니다. 과자만 먹어도 맛있어요. 그 고소한 맛이 더 배가 됩니다. 굉장히 고소해요. 어, 이거는 뭐 맛있는 걸 알고 있는 상태이고 오랜만에 먹었는데도 맛있고 아루호도는 뭐 너무 맛있는 과자입니다. 점수를 굳이 매겨보자면 얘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사 점 주겠습니다. 네, 굉장히 높은 점수예요. 크게 질리지 않은 맛입니다. 맛있습니다. 추천! 두 번째 쇼콜라 사브레입니다. 얘는 과자가 아까는 바삭바삭한 쿠키를 였으면 얘는 사브레입니다. 좀 더 부드러울 것 같아요. 네, 이거 기대됩니다. 아까랑 크게 다를 건 없지만 그래도 뭐 카카오 매스, 코코아 파우더, 코코아 버터 들어있습니다. 그럼 바로 열어볼게요. 짠! 이 겉에 색에 맞춰서 갈색깔입니다. 네, 이런 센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또 열어보겠습니다. 이것도 많이 녹았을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짜란! 네, 음! 얘도 좀 많이 녹았죠? 아까랑 크게 차이가 없네요. 초코가 좀 더 진한 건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닌가 봐요. 먹어봐야 알겠지만. 그럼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많이 녹았고요. 뒤에는 사브레입니다. 초코 사브레입니다. 음, 이게 사브레 느낌은 아니, 이 사브레 과자가 굉장히 가볍게 바삭바삭합니다. 그리고 의외로 카카오의 맛은 강하지 않아요. 그리고 좀 많이 단 편입니다. 아까 오리지널보다 달아요. 밀크 초콜릿보다. 초코만 먹어보겠습니다. 뭐지? 뭔가 아까랑 좀 다른데? 아까는 밀크 초콜릿이 부드럽고 좀 묵직한 느낌이었으면 얘는 좀 가벼운 느낌입니다. 그리고 단맛이 좀 더 강해요. 이 과자 부분은 그 제가 아는 사브레로 생각하면 안 될 것 같고 그냥 굉장히 가벼운 식감의 바삭바삭한 과자입니다. 그리고 카카오 맛이 은은하게 납니다. 저는 오리지널보다 초콜릿이 좀 더 진할 줄 알았어요. 다크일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오히려 가볍고 더 단맛입니다. 음. 그리고 과자의 식감이 굉장히 가볍고 바삭바삭 하면서 과자도 좀 달아요. 나쁘진 않은데 그 기대했던 맛이 아니라서 약간 실망했네요. 쇼콜라 사브레 맛 점수를 한번 매겨본다면 점수는 삼 점 주겠습니다. 네, 좀 실망을 했네요, 제가. 이게 초코가 좀 더 다크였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면 사브레도 또 제가 그런 다른 사브레 과자를 생각해서 먹었기 때문에 과자도 초콜릿도 둘 다 제 예상과 다른 맛과 식감을 냈기 때문에 점수를 조금 낮게 줬습니다. 그래도 맛있습니다. 그래도 추천, 추천. 마지막입니다. 바닐라 화이트입니다. 그 화이트 초콜릿을 안 좋아하는데 이 과자가 카카오라서 네, 일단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세 종류 정도는 리뷰를 해보는 게 보는 사람의 재미도 있으니까 그래서 얘를 구매를 했는데 그냥 화이트는 아니고 바닐라 화이트입니다. 네.
뒤에 보면은 어, 특별한 거는 호이 파우더 얘 있고요. 코코아 버터, 코코아 파우더, creaming powder 뭐 이런 게 들어있네요. 그리고 바닐라 beans. 어, 얘는 바닐라 beans가 들어있네요. 얘가 에센스나 오일이 아니라 진짜 바닐라가 들어있네요. 이건 좀 좋네요. 그러면 얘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런 것도 좀 좋지 않나요? 여기가 사각이 아니라 비스듬하게 돼 있어요. 네. 아, 일본이 이런 섬세한 부분에 변태적인 게 있잖아요. 이런 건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과연 하얀색일까? 짠! 네, 역시나 센스 있게 겉과 속을 맞췄습니다. 칭찬. 하나, 둘, 짠! 오, 네, 화이트고요. 아, 근데 이 바닐라 향이 강합니다. 네, 이게 에센스나 오일을 쓴 것도 아닌데 향이 되게 강하네요. 여기 보시면 점점점이 보이는데 이게 바닐라 빈입니다. 화이트라서 좀 덜 녹아서 다행이고, 쿠키가 카카오 쿠키입니다. 먹어볼게요. 생각보다 덜 다네요. 음, 음! 입에서 바닐라 향이 엄청 풍깁니다. 바닐라 아이스크림 먹은 느낌? 바닐라 향이 장난 아니네. 겉에만 먹어볼게요. 달고 그리고 바닐라 향이랑 맛이 엄청 강합니다. 그 바닐라 아이스크림 먹는 느낌? 음, 바닐라 아이스크림 맛이야. 쿠키를 한번 먹어볼게요. 음, 단맛이 거의 없는 느낌의 카카오 굉장히 진합니다. 과자 맛있어요. 음, 오레오 과자 맛이랑 비슷한데 더 가볍게 바삭바삭합니다. 과자 맛있습니다. 쇼콜라 사브레는 과자도 달아서 두 개의 단맛이 겹쳐진 느낌이었는데 얘는 그래도 이 화이트 초콜릿 부분만 답니다. 그리고 바닐라 향이 엄청 강해서 바닐라 아이스크림 먹는 느낌이에요. 단맛도 견딜만 합니다. 그리고 이 쿠키가 저는 너무 맛있네요. 단맛이 없고 카카오 맛이 진해서 약간 씁쓸한 맛까지 느껴집니다. 아주 좋아요. 바닐라 화이트 점수를 한번 매겨볼게요. 점수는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삼 점 오 점입니다. 네, 화이트인데 점수를 좀 많이 줬어요. 생각보다 덜 달아요. 그리고 저 이 쿠키가 너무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바닐라, 이 화이트 초콜릿 부분이 그냥 화이트가 아니라 바닐라의 맛이랑 향이 굉장히 강해서 바닐라 아이스크림 먹는 느낌을 줬기 때문에 점수를 좀 많이 줬습니다. 이거 맛있네요. 이것도 추천합니다. 아루포도 삼 종류를 리뷰해보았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초콜릿이 많이 녹았는데요. 아루포도는 한국에서도 이미 맛있기로 유명한 과자인데요. 저도 오랜만에 먹었는데 역시나 맛있습니다. 점수를 따지면 밀크가 사 점, 쇼콜라가 삼 점, 바닐라 화이트가 삼 점 오 점이었습니다. 밀크, 쇼콜라, 바닐라 화이트입니다. 밀크랑 쇼콜라 사브레가 초코가 같을 줄 알았는데 다르네요. 밀크가 색이 조금 더 진합니다. 묵직한 밀크이고요. 단맛도 적당합니다. 밀크보다 조금 더 가벼운 느낌입니다. 묵직함이 좀 덜하고 단맛이 좀 더 강합니다. 바닐라 빈이 들어있는 초콜릿으로 바닐라 아이스크림 맛이 훨씬 강합니다. 날이 너무 더워서 초콜릿이 자꾸 녹는데 빨리 할게요. 밀크 초콜릿은 코무기 후스마라는 게 들어있어서 식감에서 조금 거친 맛을 더해주는데 굉장히 바삭바삭하고 고소한 맛이 진합니다. 이거 아주 맛있고, 쇼콜라 사브레는 카카오 맛도 좀 약하고 단맛이 좀 강한, 그리고 굉장히 가벼운 식감의 바삭함입니다.
바닐라 화이트, 이 카카오 쿠키도 굉장히 바삭바삭해요. 그리고 단맛이 거의 없고 카카오의 맛이 진하게 느껴집니다. 약간 씁쓸함까지 느껴져서 아주 좋아요. 이거 봐요. 날이 너무 덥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이제. 우와, 우와, 어, 예쁘네. 어쨌든 제가 오늘 순위를 매겨봤지만 이 아루포도 자체는 너무너무 맛있는 과자입니다. 이거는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요. 아루포도 삼 종류까지 해서 일본 제품 리뷰를 모두 끝냈습니다. 제가 생각보다 많이 안 사왔더라고요. 지금 또 생각나는 거는 그 파이노미가 한국에서도 팔고 있긴 한데 그 다크가 없더라고요. 그걸 좀 사왔었어야 되는데 그거 아쉽고, 그 다음에 타케노코 그것도 유명한데 안 사왔더라고요. 일본이 제과 제품 쪽은 유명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 많이 먹어봤었는데 역시나 맛있네요. 아루포도 세 가지 맛 리뷰를 끝냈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제품 리뷰를 해나가겠습니다. 빨리빨리 채널이 성장했으면 좋겠어요. 해외에 나가서 좀 더 다양한 제품들을 소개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초코로 세계 여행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리뷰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아루포도 적극 추천합니다. 끝!